만세.
저는 대한민국과 도탄에 빠진 국민들을 구하기 위해 하늘궁에서 긴급회동을 갖고 뜻을 함께 하기로 했다.
국민 배당금제와 저출산 대책 등을 제시해 당시에는 비난과 조롱이 쏟아졌는데도 이에 굴하지 않고 허경영 혁명 정책을 주장한 결과 오늘날에는 여야 유력 대권 주자들이 모방하는 날이 왔다. 정파를 떠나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정파를 떠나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네, 허경 총재님, 안상수 후보님과 롤스로이스 회동 가지신다고 합니다. 실시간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윤경호 의원, 안상수 후보가 왜 찾아갔을까요?
글쎄요, 저 왜 찾아갔는가는 뭐 관심 끌기 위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뭐 관종 마케팅 이렇게도 표현을 어떤 분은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문제를 봤습니다. 지금 안상수 후보는 국민의힘에서 당내 후보 등록 지금 마감했잖아요. 예, 마감해서 뭐 15명이라고 하는데 그 국민의힘 내에 후보 등록이라는 거는 제도권 안에 엄연히 발을 디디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국민의힘은 이미 국회의원을 100명 이상 확보하고 있는 제1야당이잖아요. 그 제1야당에서 당내 경선을 통해서 내가 대선 후보로 나서겠다라고 자임을 한 분인, 공언을 한 분인데, 지금 저 허경영이라는 분은 말씀 참 조심스럽게 드려야겠습니다만 제도권 안에 이미 발을 들인 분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허경영이라는 분이 지금 이번에 세 번째 뭐 대선 출마라고 하지만 그동안에 해왔던 여러 행보, 또 최근에 출마 선언조차도 굉장히 희화화의 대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진지함이나 어떤 신뢰보다는 무조건 툭툭 튀기 위한 언행이었는데, 그런 허경영이라는 후보와 손을 잡아버림으로써 이게 이제 제도권과 비제도권이 지금 완전히 흐트러져 버리는, 저는 그런 심각한 문제가 안상수 후보의 행보 때문에 빚어져 버렸다.
예.